안녕하십니까. 한시간마트 대표 김종철입니다. 한시간마트는 주문한 상품을 한 시간 이내에 배송하는 퀵커머스 플랫폼입니다. 현재는 오프라인 매장과 온라인 플랫폼을 결합하여 운영 중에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중국에서 알리바바, 알리바바사가 처음으로 시작한 그 사업 아이템을 보고 국내 시장에도 퀵커머스, 퀵커머스 시장이 열릴 것으로 생각하고 그때부터 기획하고 준비하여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창업을 하다 보면 이제 생각지 못했던 문제점들이 계속 이제 부딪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많은 공부도 해야 되고 또 정보 탐색도 해야 되는데 그 과정, 과정들이 다 쉬운 과정들은 없었다고 생각합니다. 새로운 시장을 개척하는 입장에서는 시장이 아직 형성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 시장이 이제 곧 올 거라는 것을 증명하기가 좀 많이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다양한 시도를 해보았고 문제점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다양한 각도로 계속 이제 시도하고 분석하고 그렇게 해왔던 것 같습니다. 기업은 항상 이제 기업을 알리기 위해서 노력하는데 이렇게 기업을 알릴 수 있는 장을 열어, 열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 이 자리를 통해서 저희 한시간마트에 대해서 잘 소개하고 싶습니다. 한시간마트는 퀵커머스 시장의 중요한 스타트업이 되고자 합니다. 더욱더 열심히 노력하여서 퀵커머스 시장이 활성화되었을 때 꼭 중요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스타트업, 어, 스타트업을 시작하는 많은 대표님들을 계실 건데 스타트업은 쉽지 않은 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고 어려움이 생긴다고 포기하지 말고 항상 긍정적인 마음으로 잘 이겨나가시기를 바랍니다. 한시간마트는 퀵커머스 플랫폼입니다. 오프라인과 온라인을 이어주는 오투오 서비스입니다.
안녕하세요. 바쁜 여러분의 선물 고민을 해결해드리는 유어위시의 최용현입니다. 여러분의 서-, 마음이 고민 없이 전달될 수 있도록 선물을 보내는 분은 간편하고 효과적으로 보내고 또한 그러한 관계들을 관리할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또한 선물을 받는 분은 원하는 선물을 직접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선물의 만족도가 높아집니다. 우리는 생각보다 많은 선물을 주고받고 되는데요. 여러분들 카카오톡만 보셔도 쓰지 않는 기프티콘이 쌓여있는 걸 볼 수 있고 명절에 봐도 수많은 선물 세트를 주고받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우리의 마음을 전달하기 위해서 보내는 선물, 이런 선물이 참 효과적이지 않게 전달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고요. 이를 바탕으로 사업 기회를 발견해서 이렇게 사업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저와 저희 팀이 바라보는 비전과 또한 창업을 하면서 하루하루 생존하기 위해서 해야 되는 업무들이 참 다양하게 있습니다. 이런 업무들이 가끔은 벅찬, 벅차다고 느껴질 때도 있는데요. 그럴 때마다 함께하고 있는 팀원들 그리고 파트너분들과 함께하면서 매일매일 힘을 내면서 이런 어려움을 극복하고 있습니다. 제가 참여해봤던 아이알 그 포럼 중에서는 가장 성대하고 정말 준비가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좋은 자리에 이렇게 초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최선의 이런 저희 사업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들 지금 사업 운영하고 사업 기획하시는 것에도 충분히 바쁘신데 여러분들의 선물 고민을 제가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성장에만 신경 쓰시고 유오씨에게 여러분들 선물 고민 쉽게 만족스럽게 해결, 해결해 보세요. 네, 저희 서비스는 한번 써보면 좀 멈출 수 없는 서비스입니다. 이게 말로 어떻게 보면 설명하는 것보다 실제로 서비스를 한번 구동해보고 받는 분의 만족도를 보시면은 저희 서비스를 계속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휴미템의 대표 박지성이라고 합니다. 저희는 이제 스마트팜을 제조하는 업체로 이 생산성과 편의성을 모두 갖춘 혁신적인 스마트팜을 제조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가축이, 가축이나 작물이 실제로 느끼는 이 체감 온도를 이용해서 환경을 정밀하게 제어하는 이런 혁신적인 스마트팜을 제조하는 업체입니다. 저희가 실제로 양돈 축사를 운영하면서 불편한 점을 개선하다 보니까 이 온도나 습도에 대해서 중요성을 그때 깨닫게 되었고, 그에 맞춰서 어, 이런 것을 어떻게 좀 자동으로 그리고 또 편리하게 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다 보니까 이런 아이템을 가지고 이런 회사를 만들어서 제품을 만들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해서 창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이제 농업 쪽 분야에서 이제 회사를 운영하다 보니까 가장 큰 힘든 점은 일단은 기존에 이미 농업을 하시던 분이 뭐 수십 년간 이미 농업을 하셨던 이런 경험이나 기술을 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은 어, 새로운 기술을 도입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보수적으로 뭐 반응을 하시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설득하고 하는 게 굉장히 처음에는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어떻게 보면 그런 결과나 이런 거를 직접 보여, 보여주고, 그리고 결과나 그리고 이런 과정들을 같이 공유를 하면서 그런 그 어려움을 계속 헤쳐해 나가고 있는 중입니다. 전 이런 자리에 어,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굉장히 영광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저희는 사실은 어, 지금까지는 외부 투자나 이런 쪽으로는 이렇게 많이 생각을 안 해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이런 리더스 포럼을 통해서 뭐 발표 자료를 만든다든지 뭐 여러 자료를 만들고 이런 컨설팅을 통해서 저희 기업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객관적으로 좀 볼 수 있는 기회가 뭐 생기기도 했고요. 어, 그렇게 해서 저희 아이템이 어떤지 그리고 저희가 지금 가고자 하는 방향이 어떤가에 대해서 조금 더 진지하게 고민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가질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는 이제는 국내를 뛰어넘어서 해외까지도 충분히 저희 기술을 가지고 도전할 수 있는 이런 글로벌 스마트팜 업체가 되는 것이 저희 최종 목표이고요. 그리고 이제, 이제 막 스타트업을 시작하시는 분들께는 이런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 어, 지금 당장 좋은 아이템이 있다고 무작정 어떤 스타트업을 시작을 하지 마시고 지금 이런 리더스 포럼이나 아니면은 창업 관련된 지원 프로그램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거를 통해서 컨설팅이나 아니면 시제품 제작이나 뭐 시장 조사라든지 여러 가지 이런 많은 지원을 받고 그런 거 충분히 준비를 해서 그걸 도전하게 된다면은 이 실패할 가능성을 확연히 줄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저희는 굉장히 혁신적이고 젊은 스마트팜 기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 네, 안녕하세요. 저는 퀘스터의 대표를 맡고 있는 이정우라고 하고요. 현재 대학생의 신분으로 창업을 진행을 하고 있어서 좀 더 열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는 지금 모션인식 및 햅틱 장갑이랑 이 실험 실습 시뮬레이션 프로그램을 함께 개발을 하고 있는데요. 이 실제 가상 공간을 구축을 해가지고 모션인식 및 햅틱 디바이스를 통해 그 가상 공간 속에 있는 기자재들을 생생하게 컨트롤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서비스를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누구나 쉽게 경험하고 조금 즐길 수 있는 환경을 제공을 하는 것이 훌륭한 교육의 표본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실제로 이런 교육기관들을 보면 여러 가지 이유들로 인해 실험 실습 수업이 제대로 이루어지고 있지 않다는 것을 볼 수가 있었는데요. 특히 저희 팀은 학생들로 이루어져 있어가지고 그 사실을 가장 가까이에서 전해 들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분명 교육 종사자분들께서는 이런 실험 실습의 중요성에 대해 강조를 하고 있는데 어, 보면 이런 것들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것을 미루어 보아 이런 것들을 저희가 혁신 기술을 도입을 해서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이 아이템을 개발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우선 저희는 실무 경험이 없는 학생들로 모였다 보니까 어, 실제 공부해야 될 부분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새로운 분야를 스스로 공부를 했어야 됐고 또 사업도 운영을 해야 되니까 한꺼번에 처리해야 될 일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시간적으로 조금 쫓기는 부분이 있었고 그래서 체력적으로 조금 힘들기는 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문제점들을 창업 선배들이나 아니면 전문가분들께 적극적으로 도움을 요청하면서 해결을 할 수 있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선 이렇게 큰 행사에 참여를 할 수 있게 돼가지고 영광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런 좋은 기회를 얻어, 얻은 만큼 이 자리를 빌어서 저희가 좀 더 성장을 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를 잘 활용을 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네, 저희는 에듀테크 기업인 만큼 학생들에게 어떻게 하면 좀 더 쉽고 효과적인 교육을 제공할 수 있을지 고민을 하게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학창 시절로 돌아간다는 마음을 가지고 그들의 문제에 공감을 하면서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계속해서 끊임없이 고민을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도 이렇게 간절하게 꿈을 가지고 있는 만큼 다른 스타트업 대표님들께서도 이러한 꿈을 가지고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서 같이 열심히, 열심히 해서 각자 추구하는 그런 비전을 이루었으면 한다고 전달을 하고 싶습니다.
고민보다 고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선 저희 팀은 정말 열정과 도전 정신으로 똘똘 뭉쳐 있는데요. 그렇다 보니까 정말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면 일단 실행하고 보자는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좋은 추진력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걸 바탕으로 실행력 역시도 좋다고 스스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뭔가 고민을 할 시간에 우리는 실행부터 한다라는 의미에서 고민보다 고라고 저희의 회사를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파워플레이어 대표이사 김유재입니다. 저희는 자연에서 찾은 유기농 성분을 환경을 위한 기술에 담아서 지구를 지키는 그런 아이오티 그런 디바이스인데요. 어, 이 디바이스를 통해서 어, 소비자의 사용 용량, 사용 패턴을 분석해서 소비자들에게 정확한 시점에 어, 제품을 공급하는 그런 바로 서비스입니다. 제가 기존에 화장품 회사에서 십 년 이상 근무하면서 어, 배운 그런 노하우들을 어, 지금은 조금 더 어, 디테일하게 기술적으로 발전시켜서 어, 좀 글로벌적인 그런 뷰티 기업이 되는 게 제 목표입니다. 지금 창업이 제가 삼 년 차인데요. 아마 이 년 차 때까지 좀 굉장히 힘들었는데, 사실 힘들었던 이유가 일 년 차, 이 년 차 때 굉장히 좀 자유로운 그런 조직에서 자유로운 분위기 속에서 회사를 만들었는데, 사실은 이게 사실 성과가 좀 많이 안 났습니다. 그때 좀 힘들었는데 그 고비를 지나고 나니까 사실 지금 삼 년 차인데 삼 년 차 때는 좀 그런 고비를 이겨내고 현재는 지금 잘 이렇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제가 대구에서 초, 중, 고, 대를 마치고 대학교 졸업하고 서울로 취업해서 한 십 년간 있다가 지금 최근에 다시 대구로 내려왔는데 어, 저 감회가 굉장히 좀 새롭습니다. 아마 대구 지방의 어, 지역사회를 위해서, 제 청년들을 위해서 어, 많이 기여를 할 거고, 아마 대구에서 이렇게 우수한 기업들이 많이 없었었는데 아, 저희가 지금 대구로 내려오면서 어, 대구 지방, 대, 대구 지방에도 굉장히 좋은 회사가 있다는 것을 많이 알려드리기 위해서 어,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저희의 가장 큰 목표는 한 오 년 안에 아이피오를 하는 게 가장 큰 목표입니다. 그 하는 과정에서 저희가 어, 뷰티 글로벌 기업으로 해서 어, 저희가 그 뷰티 업계의 게임 체인저가 되는 게 저희 가장 큰 목표입니다. 스타트업 대표님께 하고 싶은 말들은 어, 저도 지금 사실 스타트업을 한 지가 얼마 안 됐는데 어, 일단 한번 실행해보라, 실천해보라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희 아이템 한마디로 말씀드리면은 지구도 지키고 피부를 지키는 바로 그런 브랜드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크레이지콘텐츠 주식회사 대표를 맡고 있는 박정일입니다. 저희들은 이제 이천이십 년도에 이제 유튜브 아카데미부터 시작했고요. 지금은 어, 어, 인플루언서들을 장터를 만들기 위해서 어, 지금 카카 서비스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카카 서비스는요, 지금 소상공인들이 굉장히 힘들잖아요. 힘들고 지금 광고를 갖다가 인플루언서의 의, 어, 저, 어, 진입률은 굉장히 많은데 소상공인들이 어, 그 인플루언서들하고 매칭을 하, 하려고 하다 보니까 거품이 너무 많이 낀 마케팅 업체나 그 다음에 소상, 어, 저 인플루언서 연결이 잘 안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이 부분을 갖다가 어, 이제 제거해주고 이제 소상공인들이 정말 지, 어, 직거래, 어, 시, 어, 쉽게 매칭될 수 있는 직거래 장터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희들은 이제, 이제 저희 운영자 입장에서 생각 안 했고요. 고객 입장에서 볼 때 지금 저희 어, 저희 지금 업체 밑에 지하만 하더라도 어, 일, 이 층이 다 비었습니다. 그만큼 이제, 어, 이제 식당이라든지 뭐 옷가게라든지 이렇게 나가는 걸 보니까 어, 그리고 지금 온라인 하시는 분들 자기 뭐 이제 자기가 컨텐츠 만들어서 판매하시는 분들은 계속 성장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너무 안타까워서 이런 이 부분을 갖다가 매칭시켜주면 좋겠다 싶어서 저희가 이제 만들기 시작했고요. 그 다음에 지금 기존 업체 같은 경우에는 구독자 위주로 되어 있거든요. 근데 실질적으로 우리 판매 촉진은 조회수 위주로 됩니다. 그래서 고기를 갖다 핵심을 두고 매칭 서비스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이제 그 힘들었던 점은 좀 별로 뭐 어떤 게 힘들었는지 모르겠고요. 저는 이제 이 좀 일하는 게 좀 재밌었습니다. 재밌고 어, 이 운이 좋아서 그런지 저희 지, 어, 저희 함께하는 이제 식구들, 직원들을 너무 잘 만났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너무 재밌게 잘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힘든 점은 아직까지는 그렇게 힘든 점은 이제 <laughs> 못 찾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런 자리가 이제 처음입니다, 사실. 그래서 이렇게 어, 발표도 이런 게 처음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자리를 갖다 이제 기회를 주신 그 이제 창, 창조경제센터, 센터나 이렇게 또 저를 또 이 자리에서 맞아서 대구광역시 관계자분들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하여튼 성장할 수 있는 기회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는 이제 우리가 씨앗을 심으면은 관리만 잘하고 정성을 들이면 무조건 성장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기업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어, 내 씨앗이 언젠가 숲이 되겠지라는 확신을 가지고 이 직원들과 같이 물도 주고 정성들을 가꾸고 사랑하고 하면은 그게 그 사랑이 많을수록 빨리 성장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 저는 무조건 이룬다고 생각합니다. 그, 그 씨앗 가꾸듯이 그렇게 이, 이제 진행하시면은 좋은 결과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저희들은 지금 힘이 없는 소상공인들의 희망, 그 다음에 처음 진입하는 인플루언서들 처음 진입해서 성장하기 굉장히 힘들거든요. 성장하기 위한 희망 솔루션을 제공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희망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